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러분들께 굉장히 쉽고 간편한 영양밥을 소개해 드릴게요. 이건 제 거고요. 이게 보면 닭가슴살하고 이제 양파랑 같이 볶아요. 그 다음에 이 밥은 여러가지 밥은 밥통에 해놓은 거를 맨 마지막에 섞습니다. 그 다음에 야채는 이제 뭐 아보카도, 오이 뭐 이런 건 샐러드 옆에 놔두고요. 그래서 이 정도 요리는 이제 보통 팔십 킬로그램 이제 되는 사람들, 굉장히 저처럼 액티브한 사람들, 하루에 여섯 개 먹는 사이즈의 사람들이 보면 왜 이렇게 조금, 조금 먹냐 그러는데, 보면 이제 여섯 개 먹습니다. 저는 이게 이 정도로 여섯 개 먹으면 괜찮게 먹는 거죠. 자, 이 정도는 이제 보통 이제 오십 킬로그램에서 육십 킬로그램 되시는 분들, 여성분들, 본인이 운동 좀 하신다 <laughs> 그런 분들은 이 정도 드시면 될 거예요. 이 정도를 기점으로 해서 조금 더 덜 드시거나 조금 더 많이 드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보면 많이 차이가 나죠. 이렇게 이 정도로 먹습니다. 보통 여자 남자 같이 먹으면 대부분 같은 사이즈로 먹는데 그러면 안 돼요. 여자 남자를 떠나서 음, 같은 남자끼리도 근육량이 적으면 좀 적게 드시고 근육량이 많으면 좀 더 많이 드셔야 돼요. 그래서 여러분들 많이 드시고 싶으시면 운동 열심히 무겁게 드시면 됩니다. 전 트레이너입니다.